핵탄두 버튼 두 개가 매우 흉폭하게 생겼군요. 이 사람들은 이런 거밖에 모르는 사람이었지? 이런 거밖에 모르면 안 돼. 우리는 그 고도로 문명화된 사회에서 문명인들의 교육을 받고 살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절제와 절제된 흑두. 그래, 맞아. 이상 표현을 안 했잖아. 자, 그러면 다키스트 던전 1층부터 돌아볼 거야. 다키스트 던전을 먼저 돌려면 6레벨 파티가 4파티가 돼야 돼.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충분하지? 근데 봐봐, 포르킨의 다키스트 던전 1층의 추천 파티를 보여줄게. 자, 다키스트 던전 1층을 가기 위해서는 도굴꾼, 그리고 성전사, 그리고 노상강도가 꽤 좋아요. 그래서 지금 1열에서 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신비학자를 지금 1열로 가지고 온 모습이에요. 사실 뭐 다른 직업도 상관없기는 해. 사실 도굴꾼하고 성전사만 돼도 다키스트 던전 1층은 거의 다 잡았다고 보면 될 거야. 그래서 나는 매 영지에 도굴꾼 한 마리는 꼭 키우는 편이야. 도굴꾼은 극딜이야. 여기선 무조건 극딜을 챙겨주는 게 옳다 이거지. 자, 어쨌든 성전사는 여기서 스트레스 힐 역할을 대신 해줘야 해요. 그래서 선주의 두루마리를 챙겨줄 겁니다. 튼튼한 스트레스 힐러라는 게 되게 좋을 수 있어요. 속도 사고가 나면 안 되니까 무거운 장화도 괜찮을지도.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다음 노상강도인데요. 노상강도도 반격 쪽으로 가면 좋아요. 그 보스가 전체 공격을 하고 1, 2열에다가 공격을 넣기 때문에 반격 쪽으로 가면 꽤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조 만년필 그리고 수술장갑 완전 극딜이죠. 이렇게 가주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핫산인데, 핫산은 여기서 그 주니어 뚝배기로 그 힐 쪽으로 가주도록 합니다. 이거 가도 되거든요. 결정화된 두개골. 근데 저는 여기서는 인장반지를 들고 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는 뭐가 중요하냐면 붕대를 끝까지 챙겨가. 그리고 약초 한 덩이 정도는 챙겨가는 게 좋고, 성수도 가능하면 챙겨가도록 하자. 성수 보스전에서 많이 먹을 거야. 어차피 마지막 던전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챙겨가는 게 좋겠지. 약초 챙길 수 있으면 챙기자. 마지막 던전이니까. 자, 횃불은 두 덩이 정도 들고 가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가면 1층 준비가 완료가 된 거예요. 한번 가볼까요?
The blood of the fallen flows ever downward along these titan spires. The creature fattens itself on your failures.
자, 봐봐. 황홀한 강신도가 이렇게 두 명이 있어. 이거는 말이야, 스톨링 브라더스 라고 생각하면 돼. 기억해둬. 이 스톨링 브라더스 굉장히 중요한 녀석들이야. 봐봐, 얘네들은 자기 치유를 한단 말이야. 그래서 스트레스 일하기가 용이해. 자, 데미지 그럭저럭 줬죠? 공격 두 번 하면 뭐라고요? 공격을 두 번 하면
Precision and power.
지원군이 오지 않습니다. 여기에서도 아, 크리티컬 떠도 괜찮아.
Obliterated.
이 정도면 스트레스를 다 했어. 자, 방금 공격 한 번 했죠? 얘가 공격을 두 번 해. 그래서 약화 저주가 중요한 거야. 자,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힐하겠죠? 그리고 얘가 요걸 난져주고 또 뒤로 스트레스. 자, 다 풀었죠? 닥터에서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가장 어두운 던전에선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느냐 마느냐. 자, 선돌진.
Powerful blow.
그리고 자, 끝!
This expedition at least promises success.
자, 군수왕이 뽀르라. 안녕하십니까? 야, 이거 봐라. 어? 싸움꾼까지 내가 바꿔놨어. 그리고 그 표정이 조금 달라졌죠? 이렇게 바꿔놨다. 안돼! 자, 얘네들은 치료를 거니까 조심해야 돼. 이거는 반격을 해도 좋을 듯. 자, 여기다가 기절 놓고요.
The ground quakes.
얘가 돌진. 자, 이렇게 되면 도굴꾼이 다시 돌진을 할 수가 있게 되지. 봐봐, 얘가 더 빠를 거라고 충분히 예상한 거야. 이렇게 하면 반격을 넣어서도 잡을 수 있지만 이거는 이걸로 잡자.
Their formation is broken. Maintain the offensive.
자, 힐 한번 하고요. 여기서는 얘가 힐 한번 합시다.
A momentary abatement.
그러면 충분히 잡을 수가 있겠죠. 아, 보호를 했는데 그냥 잡겠습니다.
Decimated.
어차피 도굴꾼이 선턴이에요.
The wounds of war can be healed, but never hidden.
스트레스 하기도 좋고요. 아사!
자, 다키스트 던전은 기습을 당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기습을 하지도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정리를 해두면 좋습니다. 자, 돌진! 자, 지금 보이세요? 지금 요 조합은 얘네들이 무한대로, 그 도굴꾼이 무한대로 돌진을 할 수 있는 조합이에요.
Continue the onslaught.
손가락 쑤시기가 그 출혈량이 상당하기 때문에 이거 조심해야 되고요.
Destroy them all.
자, 또 돌진할 수 있죠? 자, 긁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얘 기절 걸고.
Such a terrible assault cannot be left unanswered.
이거 치명타율 높습니다. 그러니까 뜨는 게 그렇게 억까가 아니에요. 충분히 뜰 수 있는 겁니다. 자, 기절되고 얘가 기절을 걸어. 완벽하죠? 그리고 스트레스.
Surgical precision.
자, 돌진하면 잡고요. 자, 이제 stalling을 해야겠죠? 자, 시체도 stalling이 된다는 점을 염두에 두면 좋습니다.
A devastating blow.
이거 쳐주고 얘는 힐할 거고. 자, 공격 한 번 했으면 얘가 공격 두 번. 그리고 스트레스 heal. 자, stalling을 할 수 있다와 없다가 굉장한 차이가 납니다.
As the light gains purchase, spirits are lifted and purpose is made clear.
이거는 그냥 가만히 넘어갈게요. 아니, 그냥 칠까요? 공격 한 번. 그리고 여기서 공격 두 번. 스트레스 heal. 자, 완벽하게 풀었죠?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이래서 성전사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해요. 광대도 이 역할을 할 수 있지만 광대는 돌진이 세지 않잖아요. 그리고 체력이 61이 아니잖아요. 손가락 쑤시기 같은 거 맞으면 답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성전사를 채용하는 거야. 자, 돌진! 자, 여기선 기절 한번 걸어도 되겠죠? 손가락으로 어딜 쑤셔? 나도 몰라, 임마!
Well struck.
자, 스트레스. 스트레스 역할이 엄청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붕대 많이 가져왔으니까 붕대 성수를 챙겨주도록 해요. 자, 깔끔했죠? 약화 걸어놔요. 피해를 감소시킵니다.
Grievous injury.
자, 힐해주고.
Palpable fear.
자, 딜러들이 딜을 하면 마무리할 수 있어요.
Seize this momentum.
선조의 두루마리 셴블러 잡으면 나와요?
Push on to the task's end.
네, 나옵니다. 선조의 두루마리는 셴블러 탭이에요.
자, 요렇게 돼 있고 요 밑으로 내려가겠죠. 자, 선돌진. 그리고 여기다가 기절을 넣읍시다. 얘가 위험해, 얘가 위험해. 저는 얘가 위험해요. 자, 이렇게 되면 계획을 수정해야 돼요. 얘 보호가 좀 플랜에 많이 망치는 그런 부분이 있어. 조심해야 되겠지? 여기선 손가락 쑤시기 맞으면 위험하죠?
Perched at the very precipice of oblivion.
하지만 핫산이 힐을 할 수가 있다. 여기서 핫산이 0힐을 했으면 성전사가 힐을 할 수는 있었겠지.
The way is lit, the path is clear.
자, 여기선 붕대랑 성수를 먹어줘.
We require only the strength to follow it.
자, 이런 것들 중요한 거야. 자, 등급 4. 지금 어디에 보호받고 있는지 아는 것도 중요해. 일단 얘네들을 남기고 싶은 면모가 있는 것이, 얘네들을 남기면 이득을 보거든. 스톨링 브라더스. 스톨링 브라더스로 이득을 볼 수 있어. 얘네 둘을 남기면 이제 stalling 타입이야. 자, 이제 힐을 하면 됩니다. 여기서도 힐, 여기서도 heal.
The match is struck. A blazing star is born.
자, 됐죠? 공격 한번, 공격 두 번, 스트레스. 자, 빠지고요. 이번에는 약간 stalling 법칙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쏠까요? 그래. 이렇게 하고 공격 한 번, 공격 두 번, 스트레스. 자, 요런 식으로 계속 스트레스 stalling을 조질 수가 있다 이거야. 자, 이거 권총 쓰면 죽을 것 같아서 안 죽어서 다행이다. 자, 스트레스 풀 수 있죠.
The flesh is knit.
그죠? 안 죽었죠? 다행히 안 죽어서. 자, 이런 식으로. 봐봐. 약한 공격이 얼마나 중요하겠냐. 약한 공격이 얼마나 중요한가가 지금 여기서 느껴지지. stalling하기가 좋아. 약한 공격이라는 선택지를 가지고 있는 게. 이건 누가 갖고 있다? 핫산이 갖고 있다. 그래서 나는 이런 곳에서는 그 성전사보다, 아니 뭐야, 성녀보다는 핫산을 조금 더 선호하는 편이야.
Masterfully executed.
여기에서도 이런 식으로. 자, 이러면 스트레스를 할 수 있죠. 자, 망한 것 같지만 절대 망하지 않았어요. 금방 복구했습니다. 자, 이거는 누구 역할이다? 성전사 역할이다. 스트레스 여기죠.
A momentary abatement.
자, 이제 죽입시다.
Remind yourself that overconfidence is a slow and insidious killer.
솔링이란 게 얼마나 중요한가를 보여주는 게 1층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1층은 어찌 보면 방법만 알면 가장 쉬운 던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위험해 보이는 녀석부터 먼저 제거. 아, 여기 보호 안 했네요. 미리 기절해둡니다. 자, 위험한 로브부터 먼저 정리. 자, 뒤쪽. 그리고 얘가 돌진. 자, 무한돌진 가능해.
The blood quickens.
자, 이론상 무한돌진. 이론상 이 파티 이론상 무한으로 돌진할 수 있어요.
Destroyed.
그렇죠? 좋은 조합이야. 자, 여기서 또 stalling을 하겠죠? 뭐 이렇게까지 빡세게 할 필요는 없기는 해. 이렇게까지 <laughs> 빡세게 할 필요는 없긴 한데 여기 TMI 영지고 많은 걸 보여줘야 되잖아?
The wounds of war can be healed, but never hidden.
자, 공격 한 번 했지? 그리고 여기서 공격 두 번 했지? 스트레스 풀었죠? 갓!
Success so clearly in view.
자, 여기 선조 가방이야. 여기 선조 가방인데 불 끄고 먹으면 선조템이 나올 수 있어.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근데 키거나 끄거나 나오는 건 비슷하더라. 일부러 지금 남기고 가는 거야. 자, 돌진.
Eradicated.
위험한 놈부터 잘 잘랐죠?
A decisive pummeling.
이래서 치명타가 중요하다 이 말이지. 여기 기절. 응애 하트 무서워. 자, 매드 1호군님 푸아푸 안녕하십니까? 자, 여기에서 돌진. 그러면 얘가 선턴 잡고 단검. 좋죠? 도굴꾼 좋은 직업이야. 알면 알수록 도굴꾼의 매력에 빠져들 수밖에 없어.
Impressive.
잡았죠?
A singular strike.
아, 이걸 잡아버리네. 자, 붕대 많이 들고 왔습니다. 포르킨도 알몸으로 저자세해주세요. 조용히 마. 되겠어, 안 되겠어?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자, 이 조합은 셋 다 위험한 조합이죠. 이래서 약간 그 문제가 될 수 있겠네요. 아, 이걸 못 잡네? 이거는 여기 기절합시다. 얘, 그 뭐야, 가장 어두운 던전에서 죽을 수 있는 직접적인 이유야. 가어던에서 만약에 인명피해가 나잖아. 그러면 저놈 때문에 날 가능성이 되게 높아. 그래서 얘가 위험하긴 하지만 얘 스트레스도 되게 높아서 그래도 일단 데미지를 여기다 주고 있으니까 얘부터 먼저 잡자.
Ringing ears, blurred vision.
되게 아프거든? 이거 광대였으면 사경을 헤맸을 거다. 근데 광대가 아니어서 이걸 넘길 수 있는 거야.
The end approaches.
자, 회피 까고요. 핫!
Annihilated.
봐봐, 광대는 이 데미지가 안 나와. 광대는 절대 이 데미지가 안 나온다. 자, 여기 앞에 보스야. 다키스 던전은 정해져 있어. 이거 녹화 중이라서 테트리스 웃음을 녹화할 수가 없네.
The darkness holds much worse than mere trickery and boogeymen.
자, 불 끄고 먹으면 수염크림 이렇게 뽑을 수 있다는 거야. 선주템이 나올 수 있어. 근데 안 끄고 나와도 먹을 수 있긴 한데 기분이 그렇잖아, 기분이. 자, 장작 핍시다.
Gathered close in tenuous firelight and uneasy companionship.
자, 여기서 좋은 점은 또 있지. 어둠의 힘 같은 거를 이런 데다 넣을 수 있다는 거야. 어둠의 힘, 데미지거든? 데미지를 누군가한테 넣어줄 수가 있어. 성녀는 못하잖아? 자, 여기서는 능수능란 눌러줄만 하죠. 그리고 여기서 연설까지 눌러주면 완벽하게 해소할 수 있어요. 녹화 중이면 눈치 없이 영도하면 안 되겠네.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아, 그거는 내가 재량껏 편집하기 때문에 괜찮아. 이것도 편집하면 되잖아. 그것도 그러네?
자, 감사합니다. 나중에 저 로브 새로 만들 거냐고요? 그래야겠지. 그 포르키님, 오늘 드실 약은 이미 드셨나요? 아니, 난 약을 먹지 않아. 나는 건강한 사람이야. 자, 성수 많죠? 이 쉔블러에다가 약간 촉수 붙여놓은 것 같은 이런 이미지, 뒤섞이는 공포. 자, 성수를 먹어줍니다. 얘가 치료를 걸거든요. 그래서 성수를 모든 파티 구성원들이 미리미리 먹어둡시다. 노상강도 성수 놓치지 않았냐? 봐봐, 얘는 전체 공격을 주로 하거든. 전체 공격을 위주로 하는 녀석이라서 이 반격이 되게 유효해. 그리고 봐봐, 휘약한 주술로 얘 회피를 깎아. 그럼 반격이 조금 더 잘 맞겠지? 반격이 맞겠지? 표식이 뭐 표식 추가 데미지뿐만이 아니라 이렇게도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자, 반격 리필해야 되고요. 자, 이거 반각하고요. 여기서 기절 걸릴 수도 있는데 디버프 거는 게 훨씬 효율적이야.
Unnerved, unbalanced.
자, 깔끔하게
The bigger the beast,
짬을 내서 도네를 해주시다니.
잡아냈죠?
the greater the...
아, 기절 걸려. 좀 기절 세팅을 하면 걸릴 수 있는데 얘는 디버프 거는 게 훨씬 더 쉽지. 자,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쉽게 1층 보스를 제압을 할 수가 있어요.
Be wary. Triumphant pride precipitates a dizzying fall.
자, 핫산의 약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여기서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이 약화 저주로 약한 공격을 통해서 성전사의 stalling을 얼마나 예쁘게 먹을 수 있는가, 이런 것도 포인트였습니다. 그리고 얘가 돌진하고 얘가 반격하고 얘가 돌진하는 속도를 맞춘 돌진 파티, 이렇게 해서 손쉽게 잡아내는 모습입니다. 아, 그리고 1층 보스는 잡으면 쉔블러템을 주거든요. 만약에 쉔블러템을 5개 들고 있다 그러면 하나를 팔고 들어가서 잡으시면 선조의 지도를, 쉔블러 남은 아이템을 하나 먹을 수 있어요. 이런 것도 팁입니다. 7,500원짜리 팁이니까 뭐 영지 재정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 해봅니다. 어쨌든 이 영지에서는 죽어라 먹고 싶어도 못 먹던 지도를 여기서 먹었다는 점. 마지막 템이었어요. 쉔블러템 마지막 템이었어요. 이래서 지도를 먹었다는 점. 아, 이 점도 뭐 호감이네요. 어쨌든 이런 파티 구성으로 다키스트 던전 1층을 손쉽게 제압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꼭 따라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명상가 좋지. 강타자 단피랑 바뀌었네. 어쨌든 요 4명을 졸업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로스터 위치를 차지하지 않고 얘랑 같이 가면 경험치 50%를 더 먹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어쨌든 졸업했다! 아, 조강지처가 좋더라. 다키스던전이 좋더라. 친구는 오랜 친구 죽마고 국민 게임 다키스트 던전 차각던 국민 게임 다키스트 던전. 진동 온! 진동 온! 뻘렁! 미친 새끼 저거. 진동 뻘렁! 야, 이 내부에 뭐가 있길래 이렇게 격렬하게 진동해? 보선생 정신차려! 물 한잔 먹고 정신차려! 자, 차가운 거 싫어니 웃음소리 재생. 안마의자입니까? 그런 거 같은데요? 네, 그런 거 같아요. 네, 그 뭐야. 네, 그게 안마의자 그.